자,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인가? 오늘이? 6월 15일? 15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인데 오늘은 개념 플러스 중3 라이트 페이지 14쪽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14번에 1번. 오, 다 맞았다. 안 해도 되겠네, 설명? 맞지? 다 3번이지? 잘했어. 2번도 3번. 자, 그럼 3번. 3번 해보자. 자, 문제를 잠깐 보면은 3번은 64의 양의 제곱근을 A. 64의 양의 제곱근이면은 뭐게? 8, 8, 64니까 8. A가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제곱은 9잖아. 9의 음의 제곱근을 마이너스 3? B를 마이너스 3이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답은 5가 되겠죠. 자, 다음 5번. 3번 이해됐어? 아, 4번. 4번. 자, 마이너스 14의 제곱은 16이야. 16. 그러면 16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4. 뿔마 4 중에서 양의 제곱근이니까 4. 그런데 루트 16은 얘는 알고 보면 4잖아. 4. 4의 음의 제곱근을 질문하는 거야. 그러면 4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지. 응. 그래서 4 빼기 마이너스 2니까, 자, 중학교에서 빼기는 요거 부호 바꾸기니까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잘했어. 자, 5번 갑시다. 5번. 다음 중 <clears throat> 제곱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0의 제곱근은 없다. 옳은 거 찾는 거지. 그러면은 0의 제곱근은 없어. 이거 맞네. 그지? 아니야. 틀린가? 기역. 0의 제곱근은 그냥 0이야. 0. 그래서 한 개. 그래서 얘는 틀렸다. 한 개다. 그 다음에 제곱근 9는 3이다. 얘 맞네. 옳은 거. 니은 맞았고. 마이너스 16의 제곱근은 없다. 음수는 제곱근이 없다. 그러니까 얘도 틀렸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제곱과 루트의 제곱근. 그러면 얘는 지금 얘가 4기 때문에 2의 제곱근을 질문하는 거거든. 그러면 걔 제곱근은 뿔마 루트 2다. 맞았네. 맞았어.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
자, 6번으로 넘어가서 제곱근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거를 고르래. 루트 9라는 거는 몇일까요? 3. 그러면 3의 제곱근을 찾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뿔마 루트 3이 맞았어. 맞았고. 제곱근 36은 6이다. 제곱근 36이라는 건 36의 루트 씌우라는 거니까 6 맞았어. 우리는 옳지 않은 걸 찾아야 돼. 마이너스 7의 제곱은 49인데 49의 제곱근은 뿔마 7이다. 얘도 맞았네. 이거 그러니까 계산부터 해줘야 되는 거. 이거 진짜 시험에 잘 나와. 모든 유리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 틀렸다. 아까 0은 한 개였잖아. 그지? 그래서 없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4번이 정답. 니은 니을 맞았어. 그리고 얘 답은 4번. 0.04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0.22다. 맞았고. 자, 다음 7번 계산해보자. 계산. 자, 얘 답은 뭘까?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은 3. 제곱과 루트가 날라가서 3. 그리고 이 제곱이 얘 마이너스를 양수를 만들어줘. 짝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빼기 루트 36은 6 플러스 2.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1. 3번. 그렇지. 영상 찍으니까 열심히 잘하는데. 자, 그 다음에 선생님도 야 설명할 맛이 왠지 나는 것 같은. <laughs> 니네들 그리고 공부할 때 이거 또 들으면 좋잖아. 그지? <laughs> 자, 다음 계산하시오. 얘 1. 마이너스 1 아니야. 왜? 얘가 플러스 만들어. 그 다음에 플러스 얘 뭘지 말할 사람. 루트 49는 옳지.
7.
7. 나누기 얘 플러스 만들고 7분의 1. 나누기 먼저 계산해야 돼. 그래서 1이고 2. 답이 뭐가, 답이 50이라는데 뭐가 틀렸을까? 아, 이거 곱하기 역수해야 되니까 여기서 얘는 1 더하기 7 곱하기 7이 되네. 역수니까. 나누기가. 여기서 이렇게 약분하면 절대 안 되지. 나눗셈은 항상 곱하기 역수니까. 그래서 답은 50. 50. 자, 이제 드디어 이거 9번 잘 풀었어. 9번 그래도 설명해 줄까? 응.
10번으로 넘어가. <laughs> 그만하고 싶어? 여기까지 가보지 뭐. 그만하고 싶어? 제가 잠시 일시정지. 9번. 9번부터. 이건 정말 시험에 잘 나와. 9번. 봐봐.
네.
이거 아까 4.5 넣으라 그랬지. 4.5.
네.
그러면 4.5를 여기 넣으면은 얘는 양판정이야.
네.
4.5에서 마이너스 4를 하니까.
네.
그리고 4.5를 넣으면 얘는 음판정.
음판정.
그러면 양은 그대로 나온다 그랬어. 그러면 x 마이너스 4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부딪혀서 얘도 그대로 나오게 돼. 그래서 플러스 x 마이너스 5가 돼. 그래서 답은 2x 마이너스 9.
네.
4번이다.
네.
자, 10번. 0 집어넣으면 되겠다. 마이너스 1, 1과 1 사이는 0. 그리고 0 집어넣으면 거 음판정.
네. 네.
얘는 0 집어넣으면 양판정. 음이면, 마이너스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1 플러스 a 플러스 얘는 그대로 나오고 없어져서 답은 2. 그러니까 얘가 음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그대로의 마이너스 붙여서 얘를 풀어줘서 마이너스 1을 분배 법칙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된 거야. 됐어? 이거 우리 했던 거 아니니? 이거 11번? 11번은 28 소인수분해 해야지. 28. 2, 14. 2, 7. 그러면 2의 2제곱 곱하기 7 곱하기 x인데 우리가 필요한 건 7이지. 짝수 제곱 돼야 되니까 답 7. 자, 얘도 소인수분해 18 소인수분해 해보자. 2, 9, 3, 3. 그러면은 루트 5분의 2 곱하기 3의 2제곱. 그러면 약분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필요한 거는 2 곱하기 5가 있어야 되겠네. 그래서 답이 10. 그래야 이 제곱만 남아. 2하고 여기 5가 들어가서 이렇게 약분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래서 10을 곱해줘야 약분이 되고 얘도 약분이 되고 여기에 10이 들어가야 이게 약분이 돼서 얘가 36이 돼서 자연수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됐어? 그래, 이것도 우리 어저께 공부한 거 34보다 작은 제곱수를 찾아보자. 34보다 작은 제곱수. 36? 어때? 6제곱. 36도 있고 5제곱 25도 있고 4제곱 16도 있고 3제곱 9도 있고 2제곱 4도 있고 1도 있고. 그럼 얘네가 다 되는 거야. 되도록 한 자연수 x값을 모두 구하라 그러니까. 뭐 가장 작은 가장 큰 이런 말이 없으니까.
36은 빠져야겠다. 얘는. 그래서 1부터 9에 보면은 33, 4 빼면 30, 9 빼면 25, 16 빼면 18, 25 빼면 9. 그래서 답이 33, 30, 25, 18, 9. 이게 답이야. 9, 18, 25, 30, 33. 이거 너무 막 숫자 10개씩 되고 이러네. 자, 여기까지만.